안녕하세요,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제가 깜빡하고 있었는데 팬텀 가논을 잡으러 <laughs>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꼭 이렇게 변수가 생긴다니까? 물론 내가 기억을 못해서 그런 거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불가능에 가깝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laughs> 받아들이세요. 심지어 이거 몬스터 나오지 않나? 오, 무서워. 방금 뭐야? 우와! 촤! 얘들은 넬드래곤 얼리고. 오케이, 컷. 확실히 얼리니까 너무 편하다. 그렇지. 블랙 보스보코블린의 뿔, 넬드래곤의 비늘. 지금 이게 부서질 것 같으니까 뿔 없나? 뿔? 아, 넬드래곤의 뿔이 없네. 심지어 용암석도 없고. 그러면 이번에는 백룡의 뿔 한번 붙여볼게요. 무기에 붙이면 사용자를 치유하는 성질이 있다. 지난번에 테스트한다 해놓고 까먹었어. 이거를 붙이면? 아니야, 혹시 몰라. 몬스터 공격하면 체력 회복될 수도 있잖아. 깔끔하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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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히녹스? 내가 히녹스를 <laughs> 잡은 적이 있나? 오케이, 일단 얘들 먼저 잡고. 아니, 생각보다 번개 반응이 좋아. 백룡으로 때려볼게요. 오케이. 오, 때리니까 피차. 근데 잠깐만. 우와, 야! 야, 너무 손해인데요? 그러면 우리 뇌룡으로 갑니다. 뇌룡. 어, 뭐야? 아까 감전 됐잖아.
아니야.
분명히 감전 되는데. 아, 이거다 이거. 왼발에 있는 저 철, 저거 때리면 감전 되나보다. 오케이, 왼발 노려, 왼발. 그렇지. 뭐야, 너무 쉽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까지. 너무 쉽다. 이래도 돼? <laughs> 아, 진짜. 우리는 팬텀 가논만 걱정하면 됩니다. 끝. 블랙 히녹스의 뿔. 다음은 뭐야? 설마 이랬는데 라이넬 아니지? 진짜 라이넬이면 나 <laughs> 때려칠 거야. 약간 설렌다. 과연 다음에 뭐 나올지. 아, 아, 리잘포스, 리잘포스. 화염이다. 오히려 좋아. 빅룡, 빅룡, 빅룡. 아, 뭐야. 가면 갈수록 쉬워져. 처음이 제일 어려웠어. 분위기 좋고, 분위기 좋고. 이대로 팬텀 가논 잡는 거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laughs> 괜찮니? 이 정도면 진짜 일 퍼센트 정도는 데미지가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 장난치다가 배터리 다 썼다. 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지지고 체력 회복. 좀 만만한 애들 있으면 이렇게 <laughs> 회복하자. 허! 만만하지 않구나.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방패의 공격 속도가 <laughs> 무기 줍는 타이밍과 절묘하게 어우러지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방패 링크가 더 쉬워요. 와, 실버 모리블린의 뿔. 와, 나 실버 처음 잡았어? 공격력 삼십삼. 라이넬의 뿔이랑 공격력 똑같네요. 대박이다. 근데 이거 언제 끝나? 히녹스에 실버 모리블린까지 잡았으면 끝나야 하는 거 아니야? 뭔데? 엥?
끝이다. 좋아 좋아가 끝이네요. 드디어 다 왔습니다. 지금 약간 방패를 손보고 싶은 게 몇 개 있긴 있는데 어쨌든 여분 방패가 두 개가 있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왔어요 왔어요. 다섯 마리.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딜이 안 들어가는 편은 아니네. 아, 근데 공격할 때 다른 애가 공격해버리니까 패링 타이밍을 잘 잡아야겠다. 아, 이것 봐 이것 봐. 한 놈한테 집중하면 한 놈이 갑자기 뒤통수를 <laughs> 쳐버리니까 야, 쉽지 않네요. 분위기는 좋았어. 정신없는 느낌은 아니랄까? 좀 여유를 갖자. 패링해야 한다고 신경 쓰고 뒷사람 신경 쓰다 보니까 오히려 될 것도 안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여차하면 러쉬해. 피하기만 하면 되지. 아이고, 야, 거기서 때리냐? 치사하게. 러쉬도 활용하니까 괜... 아, 안 괜찮아. 이 정도면 많이 깎았거든요? 오, 하나 잡았어. 잠깐만, 이것도 이 페이지가 있었나? 그래, 이 페이지 있었던 것 같아. 오케이, 두 마리 컷. 이엽죠. 아, 아, 이거 진짜 답답하다. 이렇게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일 대일로 싸우기보단 폭탄 쓰자, 폭탄. 애들을 한 방에 <laughs> 터트려야겠어. 폭탄 세 개 놓고 애들 모아, 애들 모아. 이런 거 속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근데 막 엄청 깎이진 않네. 아니 아니야. 스플래시 데미지인 게 어디야. 오케이. 꺼낼 시간은 줘라. 야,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얘들아 얘들아. 아우 진짜 치산. 아우 욕 나올 뻔. 아, 그러면 뭐 대포 꺼내야지. 대포. 대포가 없네. 대포 또 어디 갔어? 왜 없지? 팬텀 가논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한참 걸릴 것 같다는 거. 빨리 대포 구해와서 잡도록 할게요. 오케이, 폭탄 딜 확인했고. 오케이, 요런 느낌. 와, 근데 딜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 그리고 애들도 더 흥분해 날뛰네? 기분 탓인가? 와, 애들 진짜 정신없어. 오랜만에 러쉬하니까 너무 힘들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시간이나 정성 대비 딜이 너무 안 들어가. 아우, 사거리는 또 왜 이렇게 짧아. 어우, 열받아. 어우, 답답해. 진짜 일 대일이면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그래서 더 짜증나. 진짜 일 대일이었으면 이미 죽었어 너희들. 아니 이걸 왜 주워? 아이 죽 아이 아이 죽지. 형 열받게 하지마. 드디어 하나. 오케이. 대포보다 그냥 패링하고 때리는 게 더 쉬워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라는 거. 사실 이거 깰 자신 없어요. 자신은 없지만 찍먹. 아니 뭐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얘네. 아니 답이 없잖아. 보나마나 올라가면 또 활 쏘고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활은 안 써. 야야야, 꼈! 꼈잖아. 들어와 들어와. 갑자기 들어오는 건 좀 놀랐네. 열받습니다. 방법이 없나? 문제가 세 개야. 스크랩 빌드 할 시간이 없고, 범위 공격할 재료가 없고, 그리고 일 대일이 쉽지 않아요. 내가 일 페이지까지는 어떻게든 할 수 있어. 근데 저 이 페이지가 너무 문제예요. 일단 해볼게요.
아, 재미없다. 침착하게 심사숙고해서 우리 풀 세팅을 합시다. 대장골렘의 뿔 없앱니다. 그리고 라이넬의 칼날뿔 이거 붙일게요. 오, 멋있어 멋있어. 요리도 할게요. 요리. 칼날버섯 네 개랑 그 쓸데없는 거 올드래곤의 뿔 이거에서 제가 이런저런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그냥 피지컬 싸움이 최고인 것 같아. 쓸데없는 짓 하지마. 러쉬 적극적으로 활용. 그렇지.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 와, 뭐야, 벌써 이만큼 깎았어. 한 대도 안 맞고 완벽인데 이 정도면? 아이고, <laughs> 설레발 치지마. 아무 말도 하지마. 그냥 싸워. 오케이, 세 마리 컷. 그냥 피지컬 싸움이 최고죠? 한 마리는 뭐 눈 감고 잡지. 눈 감고. 좋아요. 일 phase는 이제 너무 쉬워요. 이제 이 phase. 아, 진짜 이 단 공격은 양아치 아니니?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 단 공격은 진짜 심했다. 잠깐만, 이거 붙이자. 도끼의 검 공격력 사십일. 오, 도끼 안 깎이고 좋은데? 그쵸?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자, 여기서 싸우자. 와, 와, 와. 오, 하나 거의 다 잡았는데 확실히 공격력 세진 것 같아요. 왜 안 오니 얘들아. 한 번에 오려고 설마? 야, 이거는 와, 일단 한 마리 잡았어. 대박. 도끼의 철퇴 공격력 오십. 와, 벌써? 대신 빨리 부서져. 소재가 소재가. 오케이, 두 마리 컷. 이거 또 붙여, 또 붙여, 또 붙이고. 이번엔 뭐야? 창이다, 창. 패링 타이밍. 아우, 와, 창 패링 타이밍 모르겠어. 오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야, 어딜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야, 괜찮아. 분위기 너무 좋거든요 지금. 너무 좋아요. 두 마리만 잡으면 두 마리. 오케이, 이제 하나 남았죠? 심지어 체력이 너무 적죠? 침착해, 침착해. 마지막까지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보셨나요 여러분? 방패 하나만으로 팬텀 가논 다섯 마리, 뭐 굳이 따지자면 열 마리 잡았습니다. 어, 뭐 생각보다 쉬웠고요. <laughs> 음, 아니요. 사실 정말 어려웠어요. 그리고 짜증도 많이 났고. 이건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답은 피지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패링하는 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골렘까지는 절대 못 가고 다음에는 진짜 진짜 골렘의 신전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럼 유바.